북한이 아프리카 우간다 대사관을 철수하기로 했습니다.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 우간다 수도 캄팔라에 대사관을 설치한 지 오십일 년 만입니다. 우간다 무세베니 대통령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북한 정동학 대사가 십 년 동안 헌신해줘서 고맙다고 전했습니다. 그동안 북한과 우간다는 각별한 관계였습니다. 사십 년 가까이 집권 중인 무세베니 대통령은 김일성과 여러 번 만났고 김정은과는 축전을 주고받기도 했습니다.
우간다 공화국 정부와 인민 그리고 나 자신.
북한 역시 우간다를 아프리카 외교의 거점으로 삼고 군사협정도 맺었습니다. 이렇게 우호 관계를 이어온 북한이 대사관 철수 카드를 꺼내든 건 돈 때문으로 보입니다. 현지 언론은 정 대사가 무세베니 대통령에게 대외기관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대사관 수를 줄이고 있는데 우간다가 포함됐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일본 요미우리 신문은 북한이 재정난으로 홍콩 총영사관 폐쇄를 중국에 통보했고 아프리카 등 재외공관 십여 개도 폐쇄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. 아프리카에 이어 아시아 허브인 홍콩까지 공관 운영을 중단하는 건데 공관 구조조정에 나선 거란 분석이 나옵니다.
지금 제재 때문에 유지비를 줄 수 없는 상황이니까 빼는 거예요. 정말 필요한 나라들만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었는데 그것 자체도 유지할 수 없으니까.
현재 전 세계에 있는 북한 재외공관은 쉰세 곳. 외화벌이와 물자 조달의 거점이었지만 자금난이 이어지면서 그 숫자는 계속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. SBS 조윤아입니다.